아빠 동영상 찍었어?
뭐?
동영상 찍었어?
음.
뭐 찍었는데?
나와 나와 나와. 에휴, 집 봐라 집 봐.
아빠, 아빠 뭐 샀어?
뭐?
아빠 뭐 샀어?
아무것도 안 샀거든.
아빠, 나 이빨 빠졌어.
응? 응. 음, 잘했어.
근데 이빨 잘하고 있었어.
음. 밥은 있나?
어?
밥은 있나 보자.
음. 어, 있다.
음, 밥을 새로 해야 되겠네.
이건 내 거야.
아, 길순이가 병원 한, 병원에 입원한 지 벌써 이틀째.
안 돼.
음. 아, 늘 집에 오면 어, 길순이가 따뜻한 밥을 해놓고 기다렸는데, 아, 지금은 음, 제가 이제 다 해야 됩니다.
한 개도
음.
아빠 엄마한테 전해줄까?
자, 그러면 자 보자.
오.
밥, 밥부터 하고, 음, 밥부터 하고, 잠깐만 이거 쏘고, 음, 이거는 넣어놓고. 음.
안 되겠어. 됐다, 됐다.
엄마하고 전화통화 했나?
엄마랑 전화했지.
음,
이빨 빠졌다고. 네. 어, 그리고 아빠, 엄마 마취했대.
음.
마취.
자, 오늘은 뭐 해 먹을까요? 어제는 김치볶음밥을 해 먹었는데, 어?
덩.
나니 뭐, 뭐, 뭐 해 먹을래?
네? 어?
음. 오렌지 왔네.
덩크리.
어?
어?
오렌지, 오렌지가 왔어.
응, 덩크리. 덩.
왜 왜?
와, 이거, 이거 너무 새콤하지 싶은데 이거 먹겠나?
네, 먹으면 어때?
응?
네?
음.
덩구리.
아, 새콤해.
먹었어?
아니, 냄새 맡아봐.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예! 어, 엄청나게 신김치네.
음, 이거 신김치인데
신김치다, 신김치.
이게 김치 냉장고에 안, 어, 넣는다는 게 깜빡하고 안 넣어가지고.
안 넣.
아유, 왜?
왜?
아유, 아유, 너무 시큼한데. 응?
어? 어떡해?
아우, 아,
고통받는.
아, 이거 먹어도 되겠나?
몰, 몰라.
응? 아우, 아, 이거 먹어도 되나, 되겠나? 조경, 일로 와봐.
동. 동. 동, 동, 동,
어씨, 너무 새콤한데 끓이면 괜찮겠지?
동.
먹어봐.
동동이.
괜찮나?
응.
아우, 끓여볼까?
응. 덩구리.
나니, 나니도 이거 먹어봐.
네? 어, 나 궁금해. 어, 궁금해.
응. 응. 이거 카메라 봐. 카메라. 맛이 어때?
네, 말했죠.
응?
에, 어, 샤.
맛이야?
나, 에, 에, 맛있다. 에?
아, 이거 반으로 이거 많다. 조금 잘랐어.
아, 너무, 시- 이거 너무, 너무 새콤달콤한데?
응. 야, 씨. 야, 새콤매콤이지 바보야. 새콤달콤이 아니라. 아우, 저 바보. 씨.
아니.
음, 자, 오늘 퇴근하는 길에 음, 김치찜이 뭐 맛있다고 어떤 방송에 나오길래 집에 신김치가 있어가지고 오늘 김치찜을 한번 어, 해가지고
먹고 싶었어? 난 계란찜 먹고 싶은데.
맛있게 한번 먹어봐야지.
아야. 응?
자, 오늘 앞다리살 어, 전지 덩어리로 이렇게 사가지고 맛있게 끓여가지고 먹어봐야지.
아빠 이거 됐어?
음, 됐어. 음, 줘.
어, 한참?
음,
크크왜? 아야, 피 양념에 안 잡혔다. What day? What? What?
됐어. 일단은 설탕을 넣어보고. 우씨. 됐어. 냄새 죽이지?
음, 네.
음, 역시.
김치 안 자르고 그냥 바로 통으로 넣었네.
오. 오. 야, 네가 좋아하는 고기다, 임마.
야.
대빵고기. 자, 풀어.
어, 와, 좋아.
음, 와, 아까보다 훨씬 낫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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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지? 맛있지?
자, 이제 고기가 다 익어, 다 익어갑니다. 음, 이렇게. 음. 어, 평소에, 어, 아, 지금 길순이가 입원했는지 한 이틀, 예, 이틀 됐는데, 어, 집에 오니까, 음, 어, 길순이가 없으니까, 어, 집도 엉망이고, 어, 또 와가지고 밥도 해야 되고, 어, 빨래도 해야 되고, 음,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어, 길순이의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지네요. 음. 오우, 따따 맛있겠지?
응? 네.
음. 자, 우리끼리 맛있, 맛있는 거 먹으면, 어? 엄마 생각 안 나?
엄마 있.
엄마 생각?
응? 음.
나지.
음.
와, 맛있겠다.
음. 엄마, 엄마 병원에서 퇴원하려고 하면은,
네.
한 달 있어야지.
어, 한 달에서 보름 걸린다는데, 어, 그동안에 우리가 잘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엄마가 편안하게 있다 오겠지.
그래? 어.
응?
네.
아, 평소에는 내가, 아, 음식을 하거나, 어, 이런 것은, 음, 거의 안 했는데, 어, 아, 돌이켜보면 참, 어, 집안일이 이렇게 힘든데, 어, 표시는 안 나고, 음, 그래서 뭐 별로 생각을 하지 않았는 것 같아요. 음. 오늘도 같이, 같이 <clears throat> 맛있게, 어, 먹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나중에 오면 제가 하, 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밥상을 차려볼까? 라다라다. 야, 뭐 한대 너?
나 뒤야.
어? 내 꼴등아. 으흐, 으흐. 밥을 조금 하니까 진짜 조금밖에 안 돼.
어, 맞아.
대신 밥 먹을 사람.
어, 식은 밥? 어, 나 또, 나, 나.
나도.
그래, 알았어. 그러면 밥 조금만 들고 가자. 자.
계란 후라이 맛있겠다.
응?
아빠 한꺼번에 하면 합쳐지지 않아?
내가 좀 찍어. 응. 이상한 의자에 그냥 아빠나 보는 게.
오늘의 저녁상 김치찜 하고 반찬. 아, 맛있겠나?
예!
먹자. 음.
배가 부르면 안 먹으면 되잖아. 뭔 소리야? 오늘 도시락 반찬이
자, 오빠 많이 먹어.
엄마, 나 됐어.
오빠. 왜?
됐어.
네가 좋아하는 막 고기 이만큼 사놨는데 지금.
음, 많은데.
잘 먹겠습니다.
일부러 막 일부러 너 때문에 막 고기 막 <laughs> 넣었잖아 지금.
음, 네.
자, 엄마도 맛있게 먹어 해.
엄마도 맛있게 먹어.
자, 엄마 카메라 보고 임마.
엄마도 맛있게 먹어.
음, 자, 어우 자꾸만. 음, 어우 시큼하네. 그래도 먹을만하지? 응? 자, 먹어봐. 이래가지고, 응? 자, 고기 막 이래 한 개 덩어리 해가, 응? 이래가, 음, 음, 오, 음,
이거 다 합쳐졌는데? 내가 만든 나, 나 안 먹어볼게.
고기
먹어볼게.
김치에다가, 어, 자, 요렇게 해가, 응?
네.
고기를 요래 얹어가, 응?
응.
요렇게 막 잡아가, 응?
응.
같이 먹어야지.
아이스크림이 더 달콤해. 네가 만개쭈 스티커 다 모았다고 학교에 소문이 자자하더라. 네?
진짜.
강철 주먹 스티커도 가지고 있지?
왜? 또 빠졌어, 이빨?
이빨 빠졌나?
아, 이빨 두 개나 뺐어, 너?
분명 아침에도 네가 강철 주먹 스티커 자랑하는 걸 다들 봤다는데.
대단하다 너. 어?
아니, 이빨 그 두 개씩이나 빼.
너는 병원에 안 가도 어? 이빨 잘 빼네. 자, 니가 좋아하는 거. 음, 숟가락으로 먹어. 자, 여러분들도 건강을 미리미리 챙기고, 음, 음, 아내분들 어, 건강에 조금만 유심히 쳐다보시면 음, 음, 그 작은 변화를 어, 미리 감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물론 저는 감지를 못했지만, 음, 일단은 몸이 건강해야지. 야, 뭐한데 너?
똑바로 올라.
이씨. 음, 몸이 건강해야지 뭐 지지든 볶든 음, 하니까 음, 건강 잘 챙기시고, 음, 어, 나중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해. 이거 영상 엄마한테 올릴 거야.
어? 엄마한테 보여줄
아, 그래?
음, 자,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해, 빨리.
거야?
음, 나게 먼저 해.
음,
오빠 먼저 해. 나 먼저 해?
빨리 해. 음, 뭐 하기 싫다?
아니, 부끄러워.
안 부끄러워.
해, 부끄러워.
누가 보는데 부끄러운데.
그럼 아빠도 할 거야?
아빠도 하지. 엄마한테 하고 싶으면 빨리 해. 아빠 밥 먹잖아.
예.
음.
음, 건강하게, 왜죠?
<laughs>
건강하게 와.
아, 너도 빨리 하고 싶은 말 해.
어, 병원에서 몸 잘 낫고 와.
음.
아빠.
아빠는 밥 먹고 있네.
아니.
음. 음, 자기야, 나중에 퇴근, 퇴원하면 맛있는 밥 자주 해줄게. 맛있게. 음. 자, 인사해. 자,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